오늘 나 화장 눈꼬리 올린 거 어때?
엄마 같아.
신아! 그거 말고. 그리고 나 지금 잔머리 좀 정리 좀 해줘. 끄거리가 망가졌어. 빨리 정리 좀 해줘.
아, 원래 이러고 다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렇게 꼬불꼬불이 되면 안 돼. 튀웅이 돼야 돼.
응, 됐어.
알지? 꼬불꼬불 허용할 수 없어. 이 앞에가 좀 또 꼬불꼬불한 것 같은데?
음, 아니야.
오늘 일정은 뭔가요?
아, 빈티지 인형가에 갔다가 빈티지 샵 하나 또 갔다가 돈까츠를 먹고 소품샵을 하나 갔다가 코스트코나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가야 돼.
바람 때문에 또꼬리가 또 없어졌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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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각에 또고리를 정리해주는 거 안 바르고 나왔더니 너무 부시시한 것 같아.
음.
좀 어떤 화장이 좋을 것 같네요.
좋아하는 거.
맞아, 난 이게 좋으니까 괜찮아.
음.
<laughs>
어버버버버.
고.
있어.
어디 어디?
설리 둘 다 있어.
저 안 파는 거 아니야 막? 고고고.
몬치치 두 개 다 파시는 거예요?
<laughs> 우와, 졸기 졸기. 야, 그냥 너다. 이게 려리가 한번 빠지면 이제 이렇게 열심히 시작하면 안 돼, 얘는. 그냥 근데 이것도 귀여운 것 같잖아. 이, 어.
엠앤엠? 놀이터 없어.
나 이 전화기 탐난다. 괜찮지 않냐?
사장님, 이거 전화기 되는 거예요?
사사사. 저렇게 품에 꼭 껴안고.
근데 이게 전화가 끊어지는 게 없어. 하는 거.
아, 또 뭐 탐나는 거 없어? 맞아, 이런 데는 꼼꼼하게 봐야 돼.
아니, 경만이 이거 옷 벗고 있네.
네가 저번에 바지 벗고 있길래 좋아서 봤다.
아, 이거 그거 눈깔 하나짜리 걔 이름 뭐지?
아, 마이크.
마이크도 원래 있는데.
아, 진짜? 아, 근데 스티치가 졸기 탱구탱구인데?
아, 그럼 설리반 말고 스티치만 살까?
아니? 두 개 다 사야지. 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아, 졸기다.
얘도 벗겨줘.
어, 쟤도 있다. 허비.
아,
얘 입이 졸기 포인트야.
어떻게 쓰는 건지 보여달라 그래.
이거 하나 있긴 있거든요.
그럼 얘도 그냥 같이 주세요. 네. 아, 얘는 진짜 뜻밖의 득템이다. 물어보길 잘했어.
오.
요것과 요것과 요것을 샀습니다.
음. 어, 너무 귀여워요. 야, 너 내 말투 따라하지 마라. 만족스러운 구매셨나요?
너무 순간적으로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어.
처음엔 약간 이제 내 스타일인 뭐 이런 애들 모으다가 나중에는 안 겹치는 애지한 애들 다 사게 돼. 어디로 들어갈까? 카페가 양쪽에 있어서 어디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어.
여기는 좀 아는
이쪽이야? 이쪽으로 가볼게. 우와, 커피 기계 막 돌아가고 있어. 이거 처음 봐.
이거보다 더 큰 기계도 난
아, 진짜? 신기, 신기. 왜 커피 안 드세요?
심장이 너무 뛰어가지고.
아, 맞아, 맞아.
에너지 드링크는 잘 먹는 게 심장.
그건 먹으면 안 되는데 먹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아니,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심장은 안 뛰어.
아, 진짜? 뭐지? 이게 콩이라고? 아, 이거를 구워서 이렇게 만드는 건가? 먹지도 못하면서.
알거든. 물어본다. 맞잖아.
보일 것 같아, 거기.
커피 라비다 커피는 일단 직접 볶는 모습을 봐서 기분이 좋았고, 내 입맛 기준 아메리카노가 산미가 있을만한데 되게 먹, 먹기에 쉽게 넘어가는 어, 나쁘지 않은 상큼함. 산미가 있는 것 같지만 그 산미가 뭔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네. 지금 가는 빈티지샵은 네가 좋아할 것들이 좀 있을 거야. 막 원피스 막 이런 것들.
응? 응. 여기 맞아? 간판이 없네. 아니요, 핫거리요. 나 또고리 정리 좀 해줘.
정리돼 있어.
안 돼 있잖아.
아, 그런 게 멋인 거야. 아, 인위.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또 너무 인위적인 거 좋아해. 그냥 해.
려리 때문에 오늘 버섯을 입고 나왔는데 되게 좋아하는 나시 원피스입니다.
덮으세요.
아, 이거는 근데 옷을 입으면 이게 옷이 내려간다니까 좀?
덮으세요.
<laughs> 아니, 내가 찍을 때만 이거 하고 다시 입고 다닌다고 했잖아.
싫어.
이 원피스의 귀여운 포인트는 뭐냐면 되게 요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거는 이거야. 치마야, 그냥 치마야. 그리고 앞에 이게 주렁주렁 약간 추장들 털 달린 것 같이 이렇게 플레어가 달린 신기한 원피스인데 예쁘지?
아니.
이렇게 할 때 되게 예쁘단 말이야.
음, 마음에 안 들어.
지금 그 각도는 또 <laughs> 그리고 려리가 사준 초커가 딱 그 까만 티나 이런 어두운 색상에 딱 입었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서 이거를 차면 제일 예쁜 옷 일, 이 위에 이 옷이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네 생각이야.
여기 이게 끝내시는 게 포인트란 말이야.
아, 싫어, 싫어, 싫어.
짜증나. 그리고 오늘은 발꾸락을 자랑하고 싶어서. 귀엽지?
음,
합주가 합주란 말이야.
발 닦기 어렵겠네요.
아니거든요. 그래서 뭔가 신발이 이거는 아 이거 가방 곧 올라갈 양양의 립스틱을 샀더니 공짜로 준 가방. 아, 이 쪼그리 좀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
응.
이게 이렇게. <laughs> 이거 가지고 하는 건 좀 에바지 않냐?
내 맘이지.
이 자켓도 려리가 사준 건데요. 이거 근데 되게 많이 물어보시던데?
응.
설명해 주시죠.
어, 오다 주웠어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뒤에 냥냥이가 있어서 냉큼 주워왔죠.
스카장인데 안 부담스러워서 좋아요.
머리 되게 많이 길었지 나.
응.
근데 머리가 어느 순간부터 긴다? 이렇게 안 길었어 원래.
원래 관심 끄고 있으면 잘 자라.
그렇다고 합니다.
안녕. 카메라 떨구는 모습을 보고 싶구나.
오늘 화장 어때? 언, 요새 언더에 색깔 주는데 재미가 들려서. 야, 네가 처음 보는 렌즈인데 이것도 눈치 못 챘냐? 뭘 알아. 뻥치고 있어.
남색 띠가 있는 그런 약간 연 그린 푸른색의 그런 거 알아?
내가 돈가스 먹고 싶다 해서 가는 거야? 좋아 죽는 거 봐라. 참네.
펜 들고 있다고.
아, 졸기.
이렇게 뽑을 수 있어.
굉장히 정갈한 한식 느낌이에요. 소금, 새우젓, 겨자인 듯?
육개장.
음.
괜찮아?
맛있어.
비계랑 같이 있는 게 측등심이고요. 이쪽에 뿌려져 있는 게 등심, 여기 납작한 살은 돼지 목살, 후추 뿌려져 있는 쪽은 안심, 그리고 요건 돼지 볼살이에요.
특등심이랑 등심은 식으면 질겨지니까 얘는 먼저 드시는 게 맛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돈맛.
그러니까 일단
대박. 이게 진짜 맛있다. 맛있는 데 좋으면 진짜 서울에서 게 제일 맛있는 거.
그게 아니면은 우리가 구체적 상황을 다 알겠냐?
음.
어. 근데
두세 곳 중에 고민을 했는데 잘 골랐어.
일단 내 입에서 나 구나 어, 그런 생각이 드니까는 진짜 무서워서
음. 여긴 이 식사 이 한상 나오는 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와봤어.
말 조심하게 되는
겨자 안 먹지?
먹고 있거든?
뭐야?
이것도 맛있다.
뭐야, 뭐지?
거의 막
난 멜젓 좋아해.
진짜 궁금한 거 항상 막 근데 개인적인 얘기를 꺼내기 쉽지 않은 거지.
얇아서 되게 퍽퍽할 줄 알았는데 부드러워.
뭐야?
아, 너 또 좋아하겠다. 탱탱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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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음.
탱탱하지?
음.
대안 탐색이 가능하다고?
돈가스가 입 안에 이렇게 찰떡 찰떡.
네.
엄청 탱탱한데 부드럽다?
수제 소스가 좀 아, 아쉽다.
네, 그러니까요.
음.
너무 진해.
그리고 뭐 이제 제가 더 이상 뭐 어딜
음, 맞아.
돈가스 맛이 안 나.
가겠어요.
난 멜젓이랑 겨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소금이랑. 진짜 맛있는 고기는 소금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거든.
볼살을 먹어볼, 볼살이 뭐지 근데?
중요.
엉덩이.
괜찮은데
음.
거기보다
난 좀 비려.
아, 진짜?
군이 하도 보는 눈도 많고 막 아 그래 우리가 군발이니까
이건 비린 게 아니라 그 기름이 고소한 거야.
나 원래 고소한 걸 싫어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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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먹어봐.
응? 응? 음. 음.
그거 이상
되게 솜사탕 같아.
음.
드는 건 것 같은데
부드러운데 뭉개지지 않고 탱탱한 생명력이 있는 맛.
그러려니 하고 넘어. 음.
음. 나 근데 여기는 안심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 비계를 이렇게 입에 넣어서 씹고 혓바닥 이렇게 밀면 튀겨.
이 형은 저희가 그래서 선생님 그러시면 안 되죠 라고 어떻게 아니 그래도 할 수가 있는데 왜 이딴 식으로 하세요?
어. 근데 대신 거기는 안심이 약간 퍽퍽하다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여기는 안심이 하나도 안 퍽퍽해.
라고 말하면 미친놈이 되지.
하나도.
막 이렇게 팍 때려.
실컷 말 우리는 끝났고 딱 절반이기도 하고 아마 그렇게 어렵다.
진짜 맛있다. 혼날 수밖에 없는 비주얼.
이런 볶음밥이 돼요. 이게 간판이야.
귀여워.
오치소사마 데스.
<laughs> 지금 생각했다. 이제 어디로 가나요?
유럽 빈티지 그릇 같은 데를 파는 데를 한번 구경 갈 거야. 그래서 안락한 삶을 더 이, 막 이런 어? 무력보다는 안락한 삶을 더 추구해야 되는데 지금 그래서 유럽 그릇 같은 거 보러 갈 거야. 여기야.
이야, 려리 완전 네이버인데?
빵.
려리버? 아, 앤틱 파는구나. 창현이 또 앤틱 좋아하지. 나 저번에 여기서 옷 한 벌 사지 않았었냐? 뭐 샀더라? 이거 후라이팬 귀엽다.
음.
어, 야, 이거 되게 졸깃 생긴데? 이게 쩡기.
에스프레소.
이것도 귀엽다. 와, 하늘 진짜 예쁘다. 그치?
음.
연남동 하늘. 창현아, 내 토깽이 못 봤어?
응?
토깽이를 봤으면 토깽이를 잘 찍어줬었을 거 아니야.
아까 못 봤어.
갑자기 커플링.
체게바리 같지 않냐?
<laughs> 다리 벌써 떴구만. 뭐야, 지금 아직 안 열었네. 팝업이 여기 열리나 보네요. 신기하다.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만 하는.
어. 동네니까 또 와봐야겠다.
어.
크림빵 안 먹어? 아, 난 볼래.
아니, 난 안 먹어.
너 왜 안 먹냐? 외롭게.
배불러. <laughs>
인스타나 Facebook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